오직 함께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오직 함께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분은 생명의 떡, 선하신 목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은 세상의 빛, 참 포도나무. 내 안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저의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 예수님 감사합니다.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의지하며 출발 준비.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안녕하세요. 창신제일교회 청소년부에서 예배를 받고 있는 권우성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 해 동안 이 청소년부 안에서 하나님에게 감사한 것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교회가 50주년이 되어가면서 15년 동안 같이 동행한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찬양 섬김을 통해 찬양의 기쁨을 알게 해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감사한 것들을 주셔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일엔 말씀 어때?
찬양 어때? 설교 어때?
오늘은
함께 어때? 예배 어때? 감사 어때? 교회 올 때 감사 어때? 교회 올 때 감사 어때?
찬양 어때?
몸을 이렇게?
찬양 어때? 찬양 어때?
저기 안 예뻐가지고.
저 왼쪽이 더 예쁜 것 같은데.
예배 어때?
다시 하는 거. 이거 다시 하는 거.